이제 이 문제 풀자. 다음 보기 중에서 y가 x의 함수인 것을 고르시오. 기역, 길이가 xcm인 테이프를 10cm 사용하고 남은 길이 ycm. X하고 y가 서로 함수 관계가 있으려면 변수 x하고 변수 y에 관해서 항상 x가 하나가 결정이 되면 그에 상응하는 y값이 하나씩 나오면 됩니다. 말인즉슨 현재 기역은 길이가 xm인 테이프를 10m 사용하고 남은 길이가 y니까 y는 10 빼기 x라는 관계가 되겠지. 그러면 만약에 x가 1cm 사용한다고 치자. 그래서 x가 1이면 10에서 1 빼서 남은 건 9. 그래서 x가 1일 때 9 하나가 결정이 되지. 예를 들어 x가 2라고 해봐. 그럼 10 빼기 2는 8이야. y 8이 결정되지. 이런 식으로 변수 x 하나에 대해서 계산해서 y도 하나만 나와야 함수입니다. 그래서 기역은 함수, 니은 자연수 x와 서로소인 자연수 y. 예를 들어 자연수 3이라고 해보자. 그러면 3과 서로소인 자연수는 2도 있지만 5도 있고 7도 있고 더 있습니다. 말인즉슨 x 하나에 대해서 y가 하나가 아니고 하나 이상 나오고 있지. 하나보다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가 안 돼. 디귿, y는 x보다 크지 않은 홀수, 작거나 같은 홀수야. 그래서 디귿도 함수가 안 돼. 예를 들어서 y는 5보다 작거나 같은 홀수를 생각해보자. 그러면 1도 있지만 3도 있고 5도 있지. x 5 하나에 대해서 y 값은 1, 3, 5 세 번이나 나오고 있어서 함수가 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지금 푼 문제는 기역만 함수가 되는 거야.